안녕하세요, Kimazae입니다. 지금 운전면허 학원을 가기 위해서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랬더니 또 아침 일출을 또 보게 되네요. 오랜만에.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운전면허증을 직접 만들면서 그 과정을 차근차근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태국에서 면허증을 만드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출발해 볼까요? 고고고! 이 학원에서 이틀간 필기 공부뿐 아니라 실기 운전 연습하는 것까지 총 열다섯 시간의 교육 시간을 완료해야 합니다. 저는 지금 한국 면허증이 없기 때문에 처음 면허증을 만드는 것과 똑같이 필기시험과 실기시험 모두 봐야 합니다.
오늘 여섯 시간, 아니, 여섯, 열 시간 교육을 받아야 돼요. 아침 지금 일곱 시까지 와서 저녁 여섯 시까지 여기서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예, 실기, 실기 연습하러 갑니다. 실기.
시험 보는 날은 촬영하기가 힘들어서 촬영을 못했는데요. 어쨌든 여차저차 해서 필기시험을 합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운전면허를 발급받기 위한 서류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좀티엔 이민국에 나와 있습니다.
사람 진짜 많죠? 우와, 사람 많아.
준비해야 할 서류는 거주지 증명서, 그리고 건강진단서, 그리고 학원에서 받은 합격 통지서, 이렇게 세 개의 서류가 준비가 돼야 됩니다.
좀티엔 해변이 한산하네요. 거주지 증명서 하러 왔다가 이거 지금 나오는데 오후 두 시에 오라고 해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좀티엔 걸어오다 태국 식당인데 태국 로컬 식당이거든요. 간단하게 볶음밥이랑 새우밥이랑 새우덮밥이랑 시켰습니다. 팥뿌리갱 꽁을 시켰고, 동생은 카우팟뿌 그리고 카이치오.
한국 면허증이 있을 경우에는 방콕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 가셔가지고 한국 운전면허 영문 확인서를 발급받으시고, 그리고 재외국인 등록을 하신 후 재외국인 등록 등본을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두 가지 서류를 준비하시고 건강진단서까지 같이 함께 준비하셔서 여기 이민국에 가신 후 거주지 증명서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어, 이거 맛있는데? 파프리카. 레스토랑 삼삼삼. 아, 여기 식당 맛있습니다. 맛있어. 그냥 지나가다가 들려서 허름한 로컬 현지 식당인데 이런 데가 맛있죠. 이런 데가 맛있어요. 가격도 좀 저렴한 편이고. 여기가 운전면허를 발급해 주는 곳입니다. 콘송이라고 하죠. 와, 사람 많겠네요.
아, 이거 서류, 예약 서류 받아왔습니다. 십일월, 십이월 칠일 날 한 시까지 다시 와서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으면 됩니다. 드디어 면허증을 따네요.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만들었어. 운전면허, 오토바이 면허증 만들었어요. 짜잔. 오토바이 면허증입니다. 이제 자동차 운전면허증도 있고 오토바이 운전면허증도 있고. 아이고, 그래도 오토바이 면허증은 좀 쉽게 만들었네요. 그래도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년짜리가 나오고 지금은 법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년짜리가 나오고, 그리고 저기 이제 나중에 이 년 후에 연장하면 그때는 이제 오 년짜리가 나옵니다. 오 년짜리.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자동차 운전면허증이랑 오토바이 운전면허증이랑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뒷면을 보면 자동차 면허증은 뒤에 그림이 이렇게 있거든요. 승용차, 픽업차, 그리고 봉고차까지 운전이 가능합니다. 수동, 오토 그건 상관없고요. 둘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토바이 면허증은 이렇게 뒤에 오토바이만 딸랑 있습니다. 자, 이제 운전면허증을 따고 집에 갑니다. 이번에 여기 오토바이 면허증은 좀 쉽게 딴 것 같, 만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김아지였습니다. 스와디캅. 가자, 집에.
태국에서 운전면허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는 서류도 많고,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은 한국에서 국제운전면허를 만들어 오시는 거예요. 그게 가장 쉽고 편한 방법입니다.
지금 이렇게 앞에는 이 식당도 있고, 그리고 서류 복사해주는 곳이 앞에 다 있습니다. 앞에 그래서 뭐 여권이나 이게 복사가 필요하면 앞에 나와서 비용을 지불하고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아, 또 멋있네.